자, 김태훈 선수와 이현창 선수의 경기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아, 이현창, 네, 오늘 김태현 잡겠다고 딱 큰 소리 치고, 네, 딱 했는데, 네. 아, 오늘 첫 출전인데. 근데 멘탈만 바로 잡는다면 충분히 해볼만 하거든요. 근데 아, 본인이 예선 방송 경기 신경 안 쓴다고 했지만 너무 안 맞아서, 네.
네.
네, 두 선수 다 한국 브랜드의 스폰을 갖고 계시네요.
<laughs> 아, 네, 또 와중에, 네.
네.
저 Shotgear 소속의 김태훈, 네. 경력 4년, 네. 이번에 아마 좀 벼르고 있고 오늘 자신감 또 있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연습 많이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오늘 기대가 됩니다. 네, 김태훈.
네. 그리고 잠깐 브레이크 타임 중에 김태훈 선수가 너무 춥다.
아,
예, 지금 날씨가 너무 춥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오늘 온 선수 중에 제일 어린데 혼자 춥다고 얘기를 했네요. 나이 든 선수들도 가만히 있었는데, 네.
<laughs> 예.
네, 유일한 20대. 네.
춥다고. 아니 근데 아무래도 손이 차지면 경기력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좀 걱정을 하는 듯한 느낌의 대화를 제가 살짝 엿들었습니다.
네네네.
네.
아, 네. 또 핑계를 살짝 깔아놓고 갔네요. 네, 김태훈.
<laughs>
네, 이현창 선수 손으로 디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과연.
불스파이터 소속의, 네. 아, 강병구 해설이 하려고 했던, 네, 국내, 네, 브랜드죠. 네, 불스파이터랑 Shotgear, 네, 소속의 선수들입니다. 네. 자, 김태훈. 오.
김태훈 선수 선으로 경기가 치러지겠네요.
네. 이현창 여기서 이대로 갈 수 없죠. 아까 예선 경기, 네, 만회하고 가야죠. 흑역사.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약 물고 던져야 됩니다. 네. 자.
자, 일단 김태훈 선수가 먼저 선으로 공을 가지고 가게 되겠네요.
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첫 라운드.
좋네요.
오, 하나 더. 자, bull.
아.
네, 로우 톤으로 시작합니다.
예. 하나가 슬쩍 빠지긴 했습니다만, 자, 그래도 D불에 bull 하나, 싱글 15 들어가면서 상대를 압박하기에는 충분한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네.
아, 이현창 선수.
아, 이현창 선수 많이 웃어. 와, 오늘 집에 참 못 자겠는데요. 네. 아.
아, 네, 첫 출전이 마지막 출전이 되는 건가요?
<laughs>
흔들리면 안 되는데요.
네.
네, 아. 네, 김태훈.
김태훈 선수도 좀 흔들리네요.
왜 그러죠?
오.
아.
노불입니다.
갑자기, 네. 갑자기 많이 빠졌네요. 네.
네.
좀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저 이현창 선수 찬스.
따라가 줘야죠.
아, 네.
아, 긴장, 네.
자세가 네, 좀 많이 바뀌었네요.
지금 긴장이 하나도 안 풀렸나 보네요. 두 번째 팔을 안 뻗으니까 세 번째 억지로 뻗었는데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상태로.
와.
와우, 샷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아, 하나 빠지긴 했는데 진짜 와, 부드럽게 날아가서 날카롭게 꽂힌 그런 샷이었습니다.
아. 네, 자, 이현창 선수. 네. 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아, 그렇죠.
오!
네.
와우.
이제 살아나나요, 슬슬?
네, 본인 실력 보여줘야죠.
네, 얼마 만에 로우 톤인가요?
네. 지금 머릿속에 오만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지금. 네. 이러려고 내가 여기 나왔나 막 이런 생각도 들 거고요. 네. 오.
오!
아, 네, 인식을 안 했네요.
아, 아쉽습니다. 인식만 됐어도. 자, 이것은 네.
네네.
네.
여기서 해트트릭 나오면 지금 또 바로 네, 비슷하게 따라갑니다. 네. 자, 이현창. 네. 아. 자, 하나 더.
두 번째, 아, 이것도 살짝 싱글 10원 맞았고요.
아.
하나 더 네,
아깝습니다. No bull.
<laughs> 네.
비껴나가면서 아, 경기가 잘 안 풀리네요, 이현창 선수.
네. 이게 이제 보다가 이제 왜 이렇게 안 되지? 분명히 연습할 때도 그렇고 잠깐 쉬는 타이밍에도 뭐 괜찮다 할만하다 그랬는데 막상 카메라가 이제 시작이 되면 신경이 안 쓸 수가 없거든요. 오늘 이현창 선수가 아마 확실하게 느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자, 일단 하나 넣고요. bull 하나 더. 아이고요.
아, 저렇게 던진 선수가 아닌데.
아쉽습니다.
네.
야.
이미 대회도 많이 겪어봤을 거고 경력도 꽤 되는 선수인데 아, 아쉬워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네네. 자, 김태훈이 이러면 편하게 공을 가져갈 수 있겠는데요. 네.
네, low turn.
네. 135점을 남깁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현창, 네. 아직 초반이니까 지금 빨리 네, 멘탈을 잡고. 아,
아,
네. 아, 샷이 지금 이현창 선수 샷이 안 나오네요. 네.
네.
김태훈 선수는 네, 어제 엄청 피곤했을 텐데 어제 일하는 가게가 오픈식을 해가지고 아마 엄청 피곤했을 거예요. 근데도 네, 굉장히 잘하네요.
아직 젊으니까요. 네. 20대. 네. 아,
95점 남기네요.
네, 한번 갑자기 네, 안 맞네요. 한 번씩.
네.
네.
자, 95점을 남겼습니다. 자, 이제 이현창 선수가 조금 더 따라가 줘야 되는데요.
아, 8, 네. 아,
네, 매우 아쉽네요.
네.
안타깝네요.
네, 평소에 이것보다 훨씬 더 잘합니다.
네네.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사실 기대했거든요, 이현창 선수. 근데 아, 이 카메라 울렁증을 극복을 못하네요.
네. 자, 이제
네.
18더블.
과연
아,
오,
아, 살짝 아웃나면서 36점으로 일단 라운드 마무리.
또 왜 그러죠, 김태훈? 네.
이현창 선수가 이럴 때일수록 치고 나가야 되는데요.
네네.
아, 근데 01 좀 힘들어 보이네요.
bull 쏴야 합니다. 아,
아, 네.
아,
bull로 갔어도 충분히 아웃 차트가 떴을 텐데 20으로 가네요.
네, 그리고 팔을 제대로 지금 펴질 못하네요. 원래 저렇게 구부려 쏘는 샷이 아닌데, 아, 깔끔하게.
네.
네, 첫 레그는 네, 김태훈 선수가 가져가게 됩니다.
결국엔 네. 김태훈 선수가 01을 챙겨가고 있고요. 진짜 이현창 선수는 이번 크리켓에서 뭔가 따라갈 발판을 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네네, 지금 뭔가 본인 네, 뭐 긴장도 많이 한 것 같고, 왜냐면 지금 샷 자체가 팔을 보시면 아시겠는데 팔을 뻗었다 안 뻗었다 막 본인이 지금 뭔가 컨트롤이 하나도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실제로 저 같은 초보도 뭔가 팔이 안 펴진다라고 생각해서 팔을 피면은 또 어깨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네네. 그럼 저렇게 뭐 핫한도 나고요. 핀이.
네.
아, 네.
자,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영역까지는 챙겨갔습니다.
일단 영역은 네. 자, 김태훈 네, 또 찬스 왔습니다.
두 분께서 정말 잘한다고 칭찬했던 이현창 선수인데요.
네. 네, 오늘 저 기대를 하고 아까 연습 때도 엄청 좋길래, 그리고 굉장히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했더니 아, 김태훈 잡겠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했거든요.
<laughs>
와우, 네, 김태훈
아,
아, 좋습니다.
선수 7마크로 1라운드에 네, 역전을 해버리네요.
세븐.
김태훈 선수가 내 샷 쏠 때 이현창 선수 이야기하지 말아라는 듯한 느낌으로.
아, 네. 네.
오, 자, 그래도 점수
좋습니다. 자.
점수.
하나
와우, 네,
아, 네.
씩.
7마크.
이제 슬슬 좀 살아나나요?
네, 집중하면 충분히 네, 실력만 나오면 네, 해볼만 합니다. 이현창.
네.
쉬운 선수 아니거든요. 네. 자, 김태훈. 자, 아,
싱글.
한 번씩 한 라운드씩 좀 흔들리는 라운드가 나오는데, 아, 네, 다행이네요.
오, 5마크.
5로.
자, 그래도 트리플 넣으면서 114점으로 앞서갑니다.
네, 자, 이현창 선수. 살아나나요 이제?
좋은데요?
아,
10, 아, 점수를 더 갑니다.
네. 네.
두 번째 발 좀 너무 빨랐던 것 같아요.
네. 자, 뭔가 안 풀린다 표정으로 지금 네, 답답하죠 저러면. 네.
김태훈 선수도 자, 싱글.
네.
자, 싱글 두 발. 자, 그러면서 상대에게 공격을 가지는 못했습니다.
네, 이현창 계속 찬스가 오는데 한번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찬스를. 네.
네, 공격 가야 합니다. 아, 점수 위주로 가네요.
네, 그렇죠.
네, 19.
직관 막아줘야죠 여기서. 아, 네.
와우.
트라이!
그렇죠. 이런 모습. 네.
네. 이런 걸 기대하셨죠.
네, 제가 이런 모습을 기대했는데, 네.
네.
지금 이제서야 나오네요. 네. 자,
자, 그러면 김태훈 선수 17.
지금 오늘 김태훈 선수가 컨디션이 엄청 좋았기 때문에 아, 네.
오.
쉽지가 않아요. 네. 실수하면 안 됩니다. 이현창은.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쨌든 이현창 선수가 기회를 잡았습니다만 요거를 잘 살려가야죠.
네네. 그래서 17은 무조건 막아줘야 됩니다. 혹시나 실수하면.
네, 아, 세 발로 지우면 좀 위험한데요. 네.
네. 근데 지금 긴장한 거에 비해선 다행이죠. 그나마 네, 놓치진 않아서. 네. 자, 계속 뭐 안 풀린 듯한 네. 좀 신경 쓰이죠 지금.
그렇습니다.
자, 김태훈 집중력 있게. 아우.
16.
한 번 더. 자,
싱글 하나 더.
점수.
16.
아,
아, 세븐.
와우, 세븐 마크.
트리플.
아, 중요한 순간에 또 세븐 마크 터졌네요. 네.
아, 이러면 또 이렇게 마음이 이현창 선수가 조금 리드를 하다가 또 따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네. 어우.
근데 가볍게
오, 네,
따라가고
이야.
좋습니다.
15.
White horse 한번 가나요? 아니면 아.
아, 이거 하나 찍어줬으면 이현창 선수가 진짜 살아나는 건데요.
네, 바로 멘탈 회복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네.
자, 이러면 또 김태훈 선수한테 찬스가 다시 넘어갔거든요.
오, 네, 점수를 안 가고. 네.
네, 점수를 네, 16이 막혀서 네, 18 9 마크. 아!
아,
와우, 네, 9 마크.
야, 이현창 선수 이러면 아, 굉장히 아쉽겠네요.
야. 네, 방금 전에 white horse만 됐었어도
네네. 김태훈 오늘 대단합니다.
네, 살짝 본인이 흔들리는 타이밍이 있긴 있습니다만 그래도 또 그거를 본인의 힘으로 극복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이현창 선수 다시 흔들렸네요.
아, 자, 이제 bull 세
아, 네.
네, bull로 가겠죠?
방이면
네, bull 가야죠. 네, bull.
두 번째 발.
자, 피니시 가나요?
하나 더 들어가면 네,
아, 네.
와, 멋있게 double bull로 네, 마무리를 하네요.
피니시. 네, 이러면서 01 크리켓까지 자, 1회 앞서가고 있는 김태훈 선수입니다.
오, 세 번째도 그럼 성공인가요, 김태훈 선수가?
네, 지금 김태훈
네.
그렇네요.
선수가 지금 굉장히 3대 0으로 딱 끝낼 수 있는 저런 찬스가 왔습니다. 네.
네.
자, 이현창 선수 아쉽네요. 아, 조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김태훈도 같이 살아나는 바람에 네.
네.
2대 0으로.
자, 그러나 가장 짜릿한 승리는 역전승이죠. 자, 이현창 선수 그 발판을 위해서 이번 크리켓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김태훈 또 마음 편하면 여기서 또 빵빵 터지면 또 오.
싱글.
자, 아, 싱글로 네.
네, 안전하게 3마크로 갑니다.
자, 그러면 이현창 선수는 일단 19 빠르게 자, 얻고 자, 공격적으로 한번
좋습니다. 자,
살아납니다.
그렇죠.
네, 20 가야 합니다.
눈빛
Try. 아, 아쉽네요.
아, 많이 아쉽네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조금만 더 집중해서 네, 이대로 3대 0으로 지기엔 이현창 선수 아쉽습니다. 자,
그렇죠. 자, 이제 점수 바로.
한 번 더 가나요, 점수?
네.
안정적인 운영.
네. 뭔가 샷이 흔들리고 저럴 때는 저렇게 점수로 세 발 다 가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본인의 멘탈을 잡는 데는 네, 본인 점수를 올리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자, 트리플 하나 들어가면서 한 발이면 한 발이면
아,
싱글이라도 넣었으면
점수 역전인데.
네.
좋았을 텐데.
<laughs> 세 번째 발 또 네, 손이 네, 뭔가 펴지다 마는 듯한 긴장을 계속 하고 있네요.
이렇게 본인 뜻대로 샷이 안 나갈 때는 선수분들은 어떻게 좀 극복을 하는 편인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극복을 못해서 떨어져가지고 네, 극복한 네, 박현철 선수나 네, 그런
<laughs> 네.
네.
선수에게 나중에 제가 물어볼게요.
많이 혼나죠. 그래서 강경구 선수가.
네.
네.
<laughs> 저렇게 막 긴장이 될 때는 방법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보통 좀 안 풀릴 때 점수를 많이 낸다거나 내가 막 뭔가 게임의 마음이 좀 편해져야 샷이 나오는데
마인드 컨트롤이 가장 중요하죠.
네.
아까 방금 김태훈 선수가 이 전 라운드에서 점수를 좀 내서 여유롭게 가는 것처럼
아니 뭐 자기가 안 들어가면 이제 상대방도 안 들어가게 네, 만들던가 네, 뭐 그런 식으로.
어떻게 만들죠? 상대방이 안 들어가게? 뭐 소리를 지르나요?
뭐 박현철 선수 같은 경우에 좀 이따 던진다던가 뭐.
아, 호흡을 준다는 말씀이신
네.
그런 얘기 해도 되나요?
거죠?
와우, 네, 나인 마크 갑니다.
아, 드디어 터졌습니다. 이현창 선수의 9마크.
네, 18 영역을 잘 쏘네요. 네. 이야.
김태훈 선수 흔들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
흔들리나요?
오.
흔들렸네요. 또. 저 이현창 선수 이번에 승리를 하면 지금 701 또 성공 잡고 가기 때문에 굉장히 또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2대2로 만들 수 있는
아, 아쉽네요.
자, 집중. 자, 호흡 한번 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점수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자. 네, 뭐 스타일이긴 한데 저도 점수를 조금 뭐 긴장이 되면 점수로 한번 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17로 가나요?
네. 집중. 아.
와. 이러면 트리플 하나면 바로 역전돼서 네. 김태훈 선수가 바로 18 영역을 막을 거거든요.
네. 자, 17부터
자. 오. 김태훈.
이 세 발 다 안 들어갔습니다.
오.
이러면 이현창 선수 이거 잡아야죠.
아. 네, 잡아줘. 지금은 이제 17 가야죠. 네, 17로 포인트까지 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포인트. 네, 아, 네.
갑니다.
뭔가 내 순간 네 18 영역을 쏠까 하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오늘 18이 잘 들어가거든요. 자, 김태훈 갑자기 흔들리네요. 좋습니다. 자, 일단
네, 4마크 이현창 선수 16 지워줘야 합니다.
아까 그 전 경기에 김태훈 선수의 스탯이 굉장히 높았는데,
와, 어마어마한 오늘 컨디션 정말 좋나 했는데, 또.
또
아, 여기서 또 <laughs> 이현창 선수가 또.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 네.
이런 또 흔들리는 모습이 보이면 김태훈 선수는 바로
네, 김태훈 선수 이런 찬스를 잘 잡았거든요. 아까 전 라운드도.
네.
아, 전 레그에서도요. 네. 네.
와우.
5.
바로 역전입니다.
샷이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네.
자, 이현창 선수 지금 찬스를 좀 날리긴 했는데 아직 그래도 기회가 있습니다. 자.
역전?
아. 자, 세 번째 발 선택은 아.
나 16을 지워보고 싶었는데 지우지
아, 큽니다.
네.
못했습니다.
네, 김태훈 선수는 네, 18, 17, 16 싱글 하나씩만 맞춰도 역전이 가능합니다.
싱글.
네.
자, 아, 네.
아, 첫 발이 빠져나가네요.
첫 발 중요했는데 빗나갔네요.
저라면 17, 18 남은 발로 다 지웠을 것 같은데.
네, 저라도 네, 지금 이현창 선수 컨디션이 아쉽네요. 이현창 선수가 지금 약간 샷이 안 맞고 있어서 막아버렸어도, 그리고 아까 보니까 오늘 18 영역을 굉장히 잘 써가지고 빨리 막는 것도 괜찮을 뻔했는데 17로 가네요.
네.
근데 네, 17.
자, 두 발, 한 발은 어디로?
아, 포인트로 싱글.
17로. 네, 갑니다.
네. 자, 김태훈한테는 계속 찬스가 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16쪽이 잘 안 맞나요?
네. 아.
아, 역전을 하긴 했는데 1점 차이라서 아직 영역 두 선수 모두 살아있습니다.
네네. 지금 아, 자, 이현창 또 점수 가나요, 계속? 네. 16 한번 가나요?
아, 아쉽습니다.
아, 네, 도전은 해봤습니다만 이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7 트리플. 아, 아쉽네요. 네.
네, 지웁니다.
김태훈. 그쵸, 지워야죠.
지우고 까지 지웁니다.
18. 와우, 역전당했네요, 결국엔.
네.
이야. 아, 이현창 계속 찬스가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하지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15, 네. 최소 5마크 정도 쏴서 네. 점수를 아, 4마크만 쏴도 지금 동점인가요? 네. 4마크 쏘면
자, 이러면
동점. 네. 자,
좋았습니다.
과연? 아, 네,
점수로 갔네요. 네.
네.
점수로 가네요.
안정적인 선택을 하는 이현창 선수.
네네.
자, 김태훈 선수의 선택은 어떻게 될지요?
자,
네, 16으로 내고
네, 점수를 하나 내고요. 15 바로 막을 것 같은데. 자, 아, 못 막았네요. 다시 포인트.
자, 일단 원마크만 해놓은 상태.
네. 벌써 12라운드인데요. 이러면 지금 포인트 싸움으로 갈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네. 자, 한 발 더 써야.
네, 지워야 합니다.
자, 이제 16.
점수 내나요? 네, 점수로 가네요.
아, 점수네.
트리플 넣으면서 점수 늘리는 생각.
네네. 자, 지금 김태훈 선수 이제 어우.
한 발 더.
야.
빠지고요.
아, 아쉽네요.
아, 네.
계속 치고받고 치고받고.
네, 이제 포인트 싸움으로 가겠는데요, 이거. 네.
네. 이현창 선수가 점수 내고, 막아볼 생각이었었는데 지웠습니다.
오!
네, 15.
포인트 내야죠. 포인트 내야죠. 자, 한숨 고르고.
네, 싱글 한 발만 내도 됩니다.
네.
네, 여기서 한 미스 나오면 네, 힘들고요. 네, 이건 싱글이라도 하나 무조건. 네. 야, 네.
자, 싱글 넣으면서 점수는 일단 역전입니다.
승부수 던졌네요, 이현창 선수가. 네. 점수를 역전하기 전에 16을 딱 막아버리고.
자, bull.
자, 막나요, 15? 아, bull로, 네.
네,
아, 네, 이거는
이거는 인식.
저거는 네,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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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혀 있기 때문에.
싱글불 3개.
야, <laughs> 이현창 선수 고민되겠네요. 네.
이럴 경우에는 꽂혔는데 인식이 안 되고 아웃으로 떴기 때문에 네, 심판진이 다시 한번 인정을 해줍니다.
네네. 네, 인정을 해줍니다.
점수로.
네. 떨어졌으면 그냥 그대로 미스였는데 네, 꽂혀 있기 때문에.
네.
자, 이현창 선수 선택 기대가 됩니다. 네. bull로 한 발은 가겠죠? 아, 15가네요. 네.
점수 늘리네요.
이야.
오.
아, 이야.
와우, 네, 3 in a bad.
엄청 중요한 상황에서 9 마크를 배드를 찍었네요.
네.
네, 이거 아마 이제 15라운드여서 마지막 라운드여서 김태훈 선수는 이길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네. 아.
역전에 역전을 하네요.
야, 지우기는 했습니다만
약간 점수 차이가 얼마 안 났을 때 김태훈 선수가 15를 좀 막아줬어도 네. 이현창 선수.
살아나나요? 이게?
이야.
야, 정말 위험한 상황에서 크리켓. 자, 세 번째 레그 이현창 선수가 가지고 가면서 2대1 상황 경기 재밌게 흘러갑니다.
네, 야, 14라운드에 거기서 9 마크를 이야. 아, 멋있었습니다. 네.
네.
이야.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번에 또 4leg는 또 이현창 선수 선으로 701이 시작하게 돼서 네, 701 같은 경우에는 성공이 로우 톤만 쭉 가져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성공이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더 중요한데.
아, 네. 그래도 많이 살아났네요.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첫 시작은 로우 톤입니다.
네. 아, 김태훈 편하게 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네.
네.
자,
자, 어쨌든 후턴이기 때문에 김태훈 선수는 로우 톤보다 더 잘해줘야 된다라는 결론이거든요.
네, 지금 뭔가 샷이 네, 살짝 흔들린 것 같은데.
네. 자, 로우 톤에 로우 톤으로 599점으로 동점 인상.
아, 이거라면 네.
아, 네, 먼저 던지면 네, 인정을 안 해줍니다.
예, 이거 흔들릴 수밖에 없죠. 아, 이거 너무 아쉽습니다.
네.
네네.
아, 한 발이 중요한데, 네, 그거를 흥분했나 봅니다. <laughs> 이현창 선수. 네.
예, 뭔가 내가 따라잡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네네. 아, 이거 또 이러면 흐름이 네, 김태훈 선수한테 넘어가네요.
가죠. 해트트릭입니다.
아, 이현창, 네. 신경 쓰지 말고 다시 차분하게 차분하게 가면 됩니다. 네. 아, 이게 참, 네.
자, 일단 불하나.
네, 로우 톤.
그래도 중간에 좀 당황하고 흔들린 것 치고는 빠르게 자, 흐름을 잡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네. 그나마 다행이었는데, 네, 김태훈 선수가 여기서 지금 뭔가 느낌을 잡은 것 같은데요. 다시.
오, bull감이 굉장히 좋네요.
네. 그리고 오늘 또 샷이 굉장히 부드럽다라고 칭찬도 해주셨습니다.
아, 살짝. 네네. 지금 김태훈 컨디션 이거 오늘 멘탈 흔들리지만 않으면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하나 더 가나요? 야,
아,
이야,
디블로 해트트릭.
해트트릭.
저 이런 모습이었는데 아, 조금 늦게 나오네요. <laughs> 이현창 선수.
네.
자, 김태훈. 자, 오,
디블.
아, 좋습니다.
아, 따라갑니다.
좋습니다. 네.
나이스. 이야,
점수는 일단 김태훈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정말 이현창 이번에 따라 붙어야죠. 계속. 자,
좋아요. 하나 더.
와, 좋습니다.
아, 네, 지금
가장 잘하고 있어요.
네.
이제 본인 실력이 좀 나오네요. 아까 제가 연습 때 봤던 이 샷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 김태훈 선수가 마무리. 아, 네, 79점.
네, 79점.
이현창 선수가 이번 레그만 가져간다면 네, 5leg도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은데, 네.
네.
하지만 아웃 차트가 없어서 점수를 많이 줄여놔야 됩니다. 지금. 네, 괜찮습니다.
자, 살짝 빠지고 bull 갑니다.
아, 네.
로우 톤.
56점.
79는 아마 19 트리플을 먼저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19 트리플요?
네.
자, 아, 19에, 네, 19에 20 트리플.
19 트리플인데.
아, 네, 10을 쏠려다가 네, 실패를 한 것 같네요.
아, 이야,
아,
아.
이것도, 아, 10에 10을 쏘고 bull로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우선 6이 맞는 바람에.
아쉽네요.
자, 이러면 오히려 이현창 선수에게 기회입니다.
아, 네,
아직 있어요.
네, 14점 가야죠.
차분하게 14에 16 더블 갈 것 같은데, 네. 6에 20 더블도 있고요.
아, 뭔가요?
아, 야, 거기,
아, 버스트.
와, 네.
아, 저기서 11 트리플이 맞는 바람에.
이러면 김태훈 선수에게 찬스입니다. 1 맞추고
자,
네, 과연
50.
마무리.
오, 17 더블.
오.
자, 본인도 당황했습니다.
심판 한번 싹 쳐다보고요. <laughs> 네.
네, 결국에는 17 더블까지 챙겨가면서 자, 4강의 두 번째 경기는 8조에 김태훈 선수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와우!
아, 이현창 선수 아쉽네요.
아하하. 아, 네. 거기서 어떻게 14를 노렸는데.